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정진 팀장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BMW 7 시리즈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가격 대비 다 괜찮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촬영에 앞서서, 그러니까 영상 차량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조금 짧게 한마디만 드리면은, 사실 요즘 이제 다른 유튜버들 분들 보면은 S라든지 S클래스, 벤츠 S클래스라든지 BMW 7 시리즈도 많이 저렴한 거를 많이 올리십니다. 저도 올릴 수 있습니다. 영상 촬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런 차량보다 조금 더 가격은 올라가는 차량을 소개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후처리입니다. 제가 귀찮아서나 제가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고객님들께서도 차량을 출고하고 나가서 차에서 문제가 생기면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차량 구매했는데 그렇게 되면은 정도 떨어지고 싫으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괜찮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 보이는 이 차량이고요. 스펙부터 말씀드릴게요. 2016년형 모델입니다. 16년 4월 27일 등록됐고, 경유에 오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아주 시크한 black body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7시리즈 G11 730LD, 네, xDrive 4륜구동이고요. 자, 롱 베이스 버전, 그러니까 리무진, 롱 버전입니다. 자, 성능 지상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별 이력 및 용도 변경 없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한 무사고 차량, 성능지상 완전한 무사고 차량이고, 뭐 미세 누유나 누수 당연하게도 없습니다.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따닥 4,199만 원입니다. 4,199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지금부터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상태 정말 좋습니다. 도장 상태며 윈드스크린 상태며 뭐 kidney 그릴, 그리고 뭐 헤드라이트, BMW 엔젤아이 헤드라이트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깔끔하다는 거, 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adaptive LED 헤드라이트 정말 깨끗하고요. 하단 크롬 상태, 사실 여기 밑에 범퍼 상태를 보시게 되면은 큰 차들 또 좀 낮은 차들은 여기 이제 좀 데미지가 많은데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네, 실제로 오셔도 분명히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전방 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웃사이드 쪽에는 살짝 이제 뭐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있고요. 전방 타이어 대략 한 7, 80% 남아있어서 아직 교환까지는 한참 많이 남았고, 지금 패드라든지 기본적인 소모품 다 점검했을 때 7, 80% 남아있어서 상태 굉장히 훌륭하다는 거. 자, 사이드 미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미러에 지금 눌림이나 찍힘 전혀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카메라 보이실 거고, 지금 보이면 윈드스크린 돌빵 하나 없습니다. 본네트에도 마찬가지로 검정색은 관리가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장 상태가 굉장히 훌륭하다는 거. 측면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상단 루프부터 크롬, 가니쉬 크롬, 도장 쭉 립까지. 아, 예술입니다. 상태 너무 좋아요. 후방 휠은 지금 보면은 바깥에 사이드, 아웃사이드 쪽인 기스라든지 스크래치 좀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네, 대략 한 60% 이상 남아 있어서 아직도 교환까지 한참 남아 있습니다. 자, 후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샤크 안테나부터 쭉 보면은 후퍼, 네, 지금 좋은 틴팅, 고가 틴팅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기에는 xDrive 뭐 730 LD 레터링, 그리고 엠블럼, 그리고 테일 램프, 하단 범퍼 상태까지도 너무나 너무나 좋다는 거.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당연하게도 전동 트렁크, 파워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BMW는 벤츠와는 다르게 이렇게 부드럽게 올라가고 내려오고, 당연하게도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네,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거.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뭐 골프백 실든 뭘 실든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트렁크 닫히고요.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작동이 됩니다. 자, 이 차량 실내 밋밋한 블랙 아닙니다. 밋밋한 블랙 아니에요. 자, 볼까요? 짜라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laughs> 꼬냑 모카입니다. 지금 보시면 2열 같은 경우는 가죽 상태가 연식에 대비해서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오셔도 그렇게 아마 생각 드실 만큼 깨끗하다, 지금 정말 상태가 너무나 좋다, 이렇게 보이실 거고, 자, 2열에는 당연하게도 후석 모니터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센터 armrest 공간, armrest는 요렇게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2열에서 당연히 파워 시트 양쪽 다 작동이 가능하고 있고, 스트레칭 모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보면은 리모컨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리모컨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공간이 태블릿이 들어가는 건데 지금 상사의 사무실에 있습니다. 태블릿 있어요. 자, 보게 되면 ambient, 발광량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죠. 양쪽 두 줄로 나오고요. 양쪽 보조석 둘 다 메모리 시트 2단 들어가 있고, 스트레칭 모드, 이제 리클라이너 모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지금 후석 모니터 이렇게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고, 당연하게도 히팅 송풍 3단으로 2열에서도 당연히 다 가능합니다. 뭐 괜히 플래그십 세단 제일 수입차 제일 고급차라는 게 아니겠죠. 도어 트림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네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는 윈도우, 그리고 뭐 커튼, 전동 사이드 커튼, 그리고 2열 선루프, 2열 선루프, 그리고 이렇게 화장대도 들어가고요. 옵션은요, 뭐 이제 네 가지 공조 시스템, 여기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다 있습니다. 이 차량이 없는 거요? 뭐가 있을까요? 한번 닫아볼까요? 먼저 보여드릴까? <laughs> 자, 당연하게도 ghost door closing, ghost door closing 들어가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요렇게. 내가 내 자리다. Soft door closing, 뭐 ghost door closing, 뭐 두 가지를 표현하지만 둘 다 다 들어갑니다. 상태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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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는 거. 지금부터 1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1열 운전석 쪽 도어 트림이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양쪽으로 1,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ambient 나오고 당연히 조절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당연하게도 2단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갑니다. 지금 도어 스크래치 부분 보면 정말 깨끗하게 예쁘게 발광량 좋게 들어가 있고, 파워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이 꼬냑은 이 느낌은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가운데에 이렇게 저기 뭐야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인체 허리에 맞춰서 가장 편안하게 그 착장했을 때 그걸 느낄 수 있게 뭐 개발을 했다고 하네요. 자, 안녕하십니까, 1열 탑승 모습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 썬루프 요렇게 깔끔하게 열리고, 아, 잡소리 하나 없이 너무나 부드럽죠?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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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습니다. 하하. 지금부터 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시인성 좋게 나오고 있는 거 확인되실 거고, 자, 실주행거리입니다. 11만 413km. 지금 보시면은 요거 같은 경우 TPMS 타이어 공기압, 이제 좀 주차, 저희가 이제 단지가 좀 추워가지고 오래 세워놓으면, 그러니까 좀 주차를 해놓으면 상품 들어오고 나면은 금방 공기압 이거 좀 돼가지고 그런 건데, 저거는 공기 추가하시면은 없어지는 거고요. 별거 아니에요. 진짜예요. <laughs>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멀티미디어 및 핸들 뭐 이런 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보시면 당연하게도 반자율 주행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보면은 파워 시트, 파워 핸들, 열선 핸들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당연히 핸즈프리, 네, 핸즈프리고요. 당연하게도 열선 송풍 다 이런 식으로 3단 운전석 보조석 다 가능하고요. 자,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멀티미디어 보면 이런 식으로 커뮤니케이션, 지도, 뭐 커넥트 드라이브, 내 차량, 미디어 알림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BMW는 똑똑해요. 내가 어디가 아프고 어떤지를 좀 알려줍니다. 그래서 굉장히 똑똑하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까요? 리버스를 넣으면 이런 식으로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당연하게도 드라이브를 넣으면 전방 카메라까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건 다 설정이 가능하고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zoom in zoom out이 당연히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zoom in zoom out이 가능하고 원하는 그 스타일에 맞춰서 좀 설정을 할 수 있어요. 뭐 시인성이 사람마다 달라가지고 보시는 게 잘 모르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BMW 칼키 들어가 있고, 지금 전반적인 내부 상태가 흠잡을 만한 데가 진짜 없이 너무나 깨끗하다. 네, 중고차는 깨끗한 게 최고, 항상 말씀드리죠. 자, 보시면 USB cup holder, 그리고 뭐 기어 스틱, 지금 뭐 DI 컨트롤러, 네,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에코 프로 모드 뭐 이런 식으로 모드를 있는데 설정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전자기기판이기 때문에 바뀌어요. 그리고 이 세팅되는 것에 대해서 멀티미디어도, 그러니까 멀티미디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죽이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카메라, 아예 센서, 이거는 전자 서스펜션, 뭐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이걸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전방 카메라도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자, 이상입니다. 이 차량 좋은 가격입니다. 진짜 좋은 가격이고요. 이것보다 싼 거 있어요. 예, 키로수도 높은 것들, 상태 조금 안 좋은 것들, 혹은 사고 유무가 있거나 뭐 이런 것들. 저는 사고 유무가 없고 키로수 대비 컨디션 굉장히 좋은 차량, 거기서도 가격이 제일 저렴한 차량으로 조금 선별을 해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까, 평소에 BMW 7 시리즈 좀 관심이 있으셨고 지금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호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고 깔끔하게 상담 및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좋은 차량, 더 좋은 가격에 소개해드리는 정진 팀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벚꽃이 많이 폈습니다. 벚꽃들 다 보러 가셔서 다 여러분들 올해는 꽃길만 걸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빠이빠이.